며칠 전에 집권당의 뭐 대통령 후보가 제 생각엔 광년인데.
우리 모두를 이 자리에 여기에 함께하게 했던 그 사연을 43년, 40년 어떻게 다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어머니는 지금까지 지나오면서 어머니가 서울대 병원에 계시면서 많은 사람들과 나누는 이야기와 또 함께 50여일 동안 계시면서 그 많은 이야기들이 A4 용지 700장이 양면으로 빡빡하게 가득히 실려 있었지만은 어머니가 눈물을 흘리셨다는 이야기는 아직까지 여기까지 오면서 한 번도 들어본 일이 없고 한 번도 그러한 기사를 우리가 본 일이 없습니다. 어머니는 눈물을 삼켜야 했고 가슴에 그 눈물을 적셔야 했습니다. 그리고 꾹 머금고 참아야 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다시금 내가 어머니가 지나갔던 길에 서서 또 내가 형, 어머니 그 이야기를 다시 한다는 것이 어디까지 해야 되는 것이며 무슨 말을 해야 되는 것이며 참 그것도 헤아릴 수 없이 먹먹한 가슴 속에서 다만 어머니가 지나가셨던 그 자리에 그 흔적을 기억할 뿐입니다. 저는 여기서 한 가지 이야기하고 싶은 것이 있다면은 우리 모두가 함께 정말 지나갔던 자리 속에서 함께 기억하고 함께 이야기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형하고 나하고 여기 이 자리에서 이 평화시장에서 도봉산까지 걸어가던 길이 너무나도 선명한 어머니의 우리와 형과의 자리였다고 생각되어지면서 도봉산까지 걸어가면서 형하고 나하고 나누었던 여러 가지 많은 이야기도 있지만은 그 신장로 길을 12시가 넘어서 1시 혹은 1시 넘어서 이렇게 걸어갈 때면은 어머니가 고개마루에 나와서 서서 기다리셨습니다. 한 번, 두 번이 아니고 그럴 때마다 나는 어머니에게 또는 형이 어머니에게 무슨 말을 연속적으로 이렇게 느껴오느냐 하는 이야기를 대꾸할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지 않는 그러한 자리에서 늘 어머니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19공탄이 두 개가 활활 타오르는데 어머니하고 같이 천막 문을 열고 들어가게 되면은 거기는 냄비 위에 맑은 물이 끓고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수제비를 퉁퉁 부른 수제비를 형하고 나하고 에게 주지 않기 위해서 어머니는 그 끓는 물 그것이 졸으면은 부어놓고 또 고개 마루에 나와서 기다리고 하셨습니다. 그래 형하고 나하고 들어가서 그 수제비를 어머니가 해주시는 수제비를 먹을 때에 또 생각하지 않을 수 없었던 것은 형과 나의 가는 길에 30원의 그 차비를 풀빵을 바로 이 자리에서 이 옆에서 사가지고 올라가서 점심을 먹지 않고 하루 종일 버스 시간 퇴근하는 그 시간에 이 공장에서는 퇴근을 시켜줬습니다. 버스 시간을 맞추어서 퇴근을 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본 그 단맛, 조금 있었던 단맛을 기억하고 수제비를 우리가 어머니 옆에서 먹을 때 그 시다들이 그 하루 종일 굶고 정말 배고파 하던 그 형상이 그냥 우리들이 하루 종일 또 밤에 또 연탄불 19공탄 옆에서 우리들의 마음에 어머니의 형에 우리 속에는 항상 그러한 자리가 있었습니다. 근데 또 하나에 보게 되면은 그 배고프고 그 정말 힘든 하루하루를 지나는 중에 이 노동청에서 또는 여기서 공장에서 엑스레이를 찍으러 오라고 했습니다. 근데 그 엑스레이를 찍으러 갔는데 엑스레이를 찍고 나서는 전혀 사람들이 거기에서 좋다 나쁘다라는 그런 통보서를 받지 못했습니다. 나중에 형이 사실을 확인해보고 필름 찍은 사실을 찾아보고 했을 적에는 그 병원에서 엑스레이에 필름을 넣지 않고 형식적으로 지나가면서 찍었던 사실을 형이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시다들 뱃속에는 텅텅 빈 허공만 있었기 때문에 하루 종일 아무것도 먹지 않는 그 뱃속에 필름이 들어있지 않는 엑스레이를 100번 지나가 봐도 이 세상의 것인 하나도 거기에는 존재하지 않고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형이 지나갔던 또 말했던 모든 자리도 노동청도 또 서울시 사회과도 거기 앉아있는 사람들이 모든 사람들이 정말이지 말이나 또 그 사람들이 해야 될 일이나 형이 기대했던 그 대화 중에 모든 길 중에서는 역시 사람들의 생각이나 현실이나 존재하는 것은 뜻은 필름이 들어있지 않은 엑스레이가 시다의 뱃속을 지나갔듯이 모든 현장에서 형이 지나오는 길마다 이런 허공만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형이 이 자리에서 정말 산업화라고 하는 미명 아래 정말 힘들어가는 시다들, 정말 병들어가는 미심사들 27,000명의 신음하는 그 어려운 현실을 정말 형이 그 온몸으로 노동청으로 신문사로 사회과로 서울시 사회과로 다녔지만은 노동청에서는 국정감사가 끝나고 나면은 그 자체를 이제 시정하지 않고 형이 그 바보회의 설문지 같은 것들을 전부 다 되돌려주는 현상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나는 이 자리에서 보게 되면은 지금 많은 이 전국에 농성장이 있고 또 긴 시간 동안 1년, 2년, 3년, 재능 같은 경우에는 5년이 더 있고 코오롱은 9년을 한 자리에서 농성을 하고 있고 콜토켈은 2000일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유성, 흥성 할 것 없이 모든 일 중에서도 이 쌍차에 3년 동안 긴 시간 동안 그 모든 동기와 그 결과의 원인을 잘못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벌써 대한문 현장에는 분향소에는 4월 5일부터 해가지고 반년이 접어 들어갑니다. 그 모든 길에 사람들이 지나가고 언론이 지나가고 또 많은 사람들이 와서 희망과 또 대안을 찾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거기에 지나가는 사람들은 모두가 다 하나같이 필름 없는 엑스레이를 가지고 와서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언론에 보도하고 조그마한 실말이라도 어떤 대안을 가지고 이 현실에서 이 대한문 쌍용차 22명의 노동자들이 죽음을 풀어보려고 하는 그러한 상황들이 지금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여기서 이 자리에서 어머니가 지나온 자리, 이 지금 유가협 배운심 어머니가 말씀을 하셨는데 600여 명의 정말 열사들이 우리 그 동대문 창신동 그 옆에 건물을 해서 초롱초롱 600여 명의 열사들의 사진을 걸어놓고 매일 그 자리에서 어머니 유가족 식구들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자리에서도 보게 되게 되면은 지금 장준하 씨가 머리에 분명히 망치로 맞은 자국이 있고 타살된 자리가 있습니다. 이 유가협의 어머니 아버지들은 600여 명의 유가족들은 아직도 의문사로 남아있죠. 우리가 어떤 것이든 알았어.
진행을 좀 해야 협조 좀 해요.
끝날게. 알았어. 그러한 자리가 알았어.
그래야지 이게 지금 왜 혼자만 하면 안 되잖아요.
알았어. 예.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는데.
알았어. 그러한 자리가 유가협이 안고 있는 자리고 우리가 오고 가는 자리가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 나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머니는 이것까지 이 자리까지 우리가 일련의 행사를 추도식을 맞이하는 자리가 어머니는 이 세상을 지나면서 어머니의 가슴속에 담았던 말씀을 한마디도 한 적이 없습니다. 이 어머니, 배은심 어머니, 유가족 어머니들 또 현장 사건에서 일어나는 그 속에서 진실과 그리고 그 자리에 있는 그 현실적인 가장 뚜렷한 정직함을 가지고 그 열사들 그리고 현장에 일어나는 일들을 얘기해 오시는 그것이 형하고의 약속, 정말 내가 어디서든지 너의 약속을 지키겠다 했던 것은 현장을 떠나지 아니하고 40년 동안 함께 오셨던 어머니의 길이 아니었나. 지금 여기서도 말씀하시는 것이 어머니의 뜻이 아닌가 생각되어집니다. 내가 너무 길게 말씀을 드려서 정말 죄송합니다. 다음에 기회가 있으면은 더 큰 울분으로 한번 얘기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을 태우지 않고 어떤 불씨도 번지지 않는 그 아이가 떠난 차가운 11월이게 내버려 두세요. 그 아이처럼 무겁고 무서운 책도 보지 마세요. 양심에는 아픔이 배어 베어물수록 피가 번지니까요. 보지 마세요. 밤새워 재봉토를 돌리는 소녀들의 마른 버진과 실밥먼지의 무게에도 못 이겨 내려앉던 눈꺼풀 보지 마세요. 쪽문으로 보이던 이웃이라고 하는 가난한 가게들, 궁상스런 밥그릇도 그냥 지나쳐버리세요. 그 밥그릇에 당신의 밥숟가락을 덜던 사랑이라는, 연민이라는, 연대라는 불온한 죄를 다시는 짓지 마세요. 정말이지 불꽃만은 불꽃만은 보지 마세요. 당신이 보도모은 맨살이 터지고 엉켜 사람이 금세 죽지도 못하는 사람이 달라붙은 기도토모로 토하던 어떤 다짐에 어떤 확약도 하지 마세요. 가파른 언덕에만 있는 창신동에도 쌍문동에도 살지 마세요. 그 작은 두 손아귀로 야무지게 잡던 사람들의 손을 제발 차갑게 놓아버리세요. 당신의 실체가 사랑이었다는 것을, 약속이었다는 것을 누구에게도 말하지 말고 보여주지도 말고 기침소리로 건드리지도 말아주세요. 그렇게 누구도 당신을 그리워하지 않게, 당신으로부터 위로받지 않게 어떤 통증에도 갇히지 않는 바람으로 바람으로 물살로 물살로 흘러가세요. 날아가 버리세요. 고요한 꽃그늘의 나비로. 이 많은 자식들을 물가에 두고 소선이로 기천에 버리세요. 어머니, 다시는 어머니 같은 어머니를 낳지 마세요. 어머니, 다시는 어머니 자식 같은 자식을 낳지 마세요. 아무것도 할 수 없으면서 하지 않으면서 어머니라 불렀던 우리들이 어머니라 부르지 못하게 제발 우리들을 못난 못난 우리들을 더는 낳지 마세요.